오늘은 놀수. 오늘은 등대 쪽으로 가는 코너 부분부터 퇴수지까지 파도가 높아서 워터파크 파도풀 같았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. 저기 해경배가 보이시나요?
해경까지 오네, 해경까지.
팔 년 동안 구봉도에서 바다 수영을 했지만 해경에서 배가 나온 건 처음 봤네요.
인원 체크하러 왔나? 몰라? 와, 이렇게 가까이 와, 와서 가는 거 처음 보네.
인원 체크하러 왔나? 이 파도가 보이시나요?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. 제발 내일도 이래야 하는데 장판이 될까봐 살짝 걱정입니다. 파도 칠 때 수영하는 사람 다리 붙들고 인터뷰 좀 했어야 했는데 안 한 게 살짝 아쉽네요. 파도와 한 몸이 되어 역영하는 모습을 영상에 살짝 담아봤습니다. 재밌나, 수린이.
와.
드디어 도착! 오늘도
Mission complete.